안녕하세요 좋은 차로 유도하는 효자카 유봉상 팀장입니다 자 오늘도 저희 효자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패밀리카로 중고차 시장에서 역주행을 하고 있는 수입 대형 SUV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그럼 이 차량 어떤 차량인지 저와 함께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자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어마무시한 크기와 넓은 실내 공간 정말 많은 옵션들까지 가지고 있는 수입 대형 SUV의 최강자 차량입니다 바로 포드사 의 익스플로러 리미티드 4WD 등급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도 이 차량 준비한 이유 짧고 굵게 한번 말씀 드와드릴 건데요 이 포드 익스플로러 차량이라고 하면 현재 중고차 시장에서 정말 큰 사랑을 받고 있는 차량인데요 간단히 설명을 도와드리면 정말 어마무시한 크기, 넓은 실내 공간, 많은 옵션, 그리고 겨울철이 다가오는 만큼 좀더 안정성이 강한 4WD 4륜 구동 시스템까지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지만 정말 금액 하나만큼은 최고의 가성비를 자랑하고 있어 정말 큰 사랑을 받고 있는 차량입니다. 정말 말할 것 하나 필요 없이 모든 걸다 갖춘 차량인데 저 효자카에서 구독자분들을 위해 깜짝 놀라실만한 금액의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바로 1690만원. We'll <laughs> 1,690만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이 포드 익스플로러 차량 전변 설명에 앞서 성능 기록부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포드사의 익스플로러 리미티드 4WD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3년 11월에 등록된 2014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7만 9천 k 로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관리가 정말 잘돼 미세누유 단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단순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전면부 설명 도와드리려할 건데요 자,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대형 SUV 차량과 잘 어울리는 검은색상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앞쪽 본네트나 앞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헤드램프 상태도 차량관리 잘된 만큼 백화현상 하나 없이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순정 HID 옵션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전차주분께서 차량 아껴주신 만큼 이렇게 LED B 이상 등으로 드레스업까지 해주신 차량이고요. 옆으로 그릴 보시게 되면 머스운 크롬몰딩 그릴로 마감 처리가 잘 되는데 그릴 상태도 깨지거나 변색된 거 하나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 옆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전방 감지 센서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봤는데요. 운전석 측면 설명에 앞서 타이어 트레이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앞쪽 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는 약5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인치수는 멋스러 20인치 크롬 휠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휠 기스는 이 테두리 쪽만 생략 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운전석 앞엔 다 깨지기 쉬운 사이드 미러, 앞문, 그리고 이 포드 차량만의 장점인 옵션이죠. 바로 터치식 비밀번호 키패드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옆으로 운전석 뒷문, 운전석 뒤 휀다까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셨을 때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이 운전석 뒷바퀴 같은 경우도 앞쪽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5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이휠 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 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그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SUV 창답게 양쪽 루프랙 옵션과 아래쪽에는 양쪽 사이드 스텝 옵션까지 적용된 차량이라는 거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후면. 후면부로 넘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봤는데요, 현재 후면부 상태도 전면부 묻지않게 정말 깨끗합니다. 뒤쪽 트렁크다, 뒤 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그 위쪽으로 리어 램프 상태도 차량가리 잘된 만큼 백현상 일절 없이 완벽한 투명도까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옵션 좋은 만큼 LED 리어 램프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쪽 보시게 되면 후방 카메라 옵션과 이 아래쪽에는 후방 감지 센서, 그 옆으로는 멋스런 듀얼 머플러까지잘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제가 바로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트렁크 실내 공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지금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지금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고급 차량인 만큼 전동 트렁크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대형 SUV 차량답게 트렁크 공간도 정말 넓은 크기 유지하고 있습니다 2열 시트는 6대4 폴딩 가능하기 때문에 캠핑, 차박, 패밀리카로서는 정말 안성맞춤 차량이라는 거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차점께서 차량 아껴주신 만큼 이렇게 트렁크 매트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주셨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봤는데요 현재 조수석 측면부 상태도 정말 깨끗합니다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조수석 뒷바퀴 앞바퀴 휠타이어 상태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이드 약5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기스도 테두리정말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포드사 익스플로러 차량 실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정말 수입 대형 SUV 차량 중 가장 많은 판매율을 달성하고 있는 이 완벽한 차량인데요. 정말 그 이유를 알것 같습니다. 이런 차량을 저희 효적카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제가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에는 또 어떤 많은 옵션들이 숨어 있을지 구독자분들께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차량 실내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가죽 시트 상태도 양호한 시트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운전석 시트 같은 경우에는 3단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마찬가지로 조수석 시트도 전동 시트 적용된 차량입니다 제가 차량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엔진 시동으로 한번 걸어봤는데요 엔진 시동도 잘 걸리고 있는 차량이고요 SUV 차량이지만 휘발유 엔진을 탑재하고 있는 만큼 차량 실내 소음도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제 눈앞에 먼저 보이는 대시보드 상태도 이렇게 사용감 하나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계기판 보시게 되면 각종 경고등, 드럼 걸절 없으며 실 주행거리 79,632km 주행된 차량입니다. 아래쪽으로 핸들 보시게 되면 이렇게 가죽 핸들로 잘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왼쪽편 보시게 되면 트림 모니터 버튼과 아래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옆으로는 음량 조절 버튼 버튼과 블루투스 버튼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고급 차량인 만큼 전동 핸들 텔레스코픽 옵션과 그 왼쪽으로는 전동 트렁크 버튼 오토파킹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우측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스마트 키 옵션과 옆으로 센터페셔 쪽 보시게 되면 내비게이션, 제가 후진기어 넣었을 때 깔끔한 화질인 후방 카메라 옵션까지 잘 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포드 차량만의 또 하나 장점이 옵션이 있는데요. 이렇게 운전석 열선 시트, 운전석 통풍 시트, 조수석 열선 시트 시트 조수석 통풍 시트 핸들 열선까지 이렇게 다 고급스럽게 터치식으로 된다는 거잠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CD 플레이 옵션과 듀얼 에어컨 프로토 에어컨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스피커는 이렇게 소닉 스피커까지 적용된 차랑입니다 아래쪽으로 기어 노브 보시게 되면 이렇게 주행 모드 변경 버튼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룸미러와 블랙박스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 차량만의 장점인 파노 더마 선루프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제가 개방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파노라마 썬루프 한번 열었다 닫았다 해봤는데요 열릴 때나 닫힐 때 모터 잡음이나 레일 잡음 하나 나는 것 없이 최고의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제가 뒷좌석 넘어가서 뒷좌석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뒷좌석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보도록 할 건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가죽 시트 상태도 양호한 시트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변색되거나 실밥 나온 거 하나 없이 양호한 시트 상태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제가 뒷좌석 탑승해서 뒷좌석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뒷좌석 탑승을 한번 해봤는데요. 대형 SUV 차량답게 뒷좌석도 정말 넓은 크기 유지하고 있습니다. 뒷좌석 옵션으로 한번 살펴보자면 앞쪽 콘솔 버스 쪽에 뒷좌석 공조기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 천장 보시게 되면 고급스럽게 블랙으로 마감 처리가 잘 되어 있는데요. 천장 상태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파노라마 선루프 이중 유리인 차량인 만큼 이렇게 뒷좌석도 좀더 넓은 개방감까지 주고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소음 한번 다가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엔진 소음을 담기 위해 본네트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다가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에서 듣는 것처럼 휘발유 엔진을 탑재하고 있는 만큼 차량 엔진 소음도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이고요. 차량 관리 잘된 만큼 엔진 잡음, 벨트 잡음 하나 나는 거 없이 퍼펙트한 관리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마지막으로 익스플로러 차량 최종 스펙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포드사의 익스플로러 리미티드 4WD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3년 11월에 등록된 2014년형 차량입니다. 주행 거리는 약 7만 9천 키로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권리가 정말 절대 미세누유 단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단승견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중고차 시장에서 수입 SUV 차량 중 정말 베스트 셀링카 차로 정말 많은 판매량을 달성하고 있는 차량인데요. 이 차량, 차량 관리도 정말 잘 됐지만, 키로 수도 정말 짧은 만큼 저희 효자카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저희 효자카에서 구독자분들께 깜짝 놀라실만한 금액 바로 1,690만 원 1,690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이 익스플로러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효자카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한분한분 한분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저희 효자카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게 되면 이 차량뿐만 아니라 정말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겐 큰 힘이 되니 꼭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구독자분들께 효도할 수 있는 중고 차량으로 찾아뵙는 여자카가 되겠습니다. 이상 효자카 유봉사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